먼저 이제 서양의 철학자인 칼 야스퍼스라는 사람이 이제 축의 시대라는 이 이름을 붙였는데, 요때 금속 주화가 나오고, 요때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철기 혁명이죠. 그리고 왜 축의 시대라는 이름을 붙였냐 하면, 어디 갔죠? 여기도 안 썼네요, 제가. <laughs> 하여튼 뭐 이 부처님, 중국의 공자, 그 다음에 서양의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들이 다 기원전 한 500년 전쯤에 나오죠. 예, 그때 이제 철학이라는 게 나오죠. 그때 왜 동시에 그런 게 동시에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쪽 그리스 쪽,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중국, 유라시아 대륙에 길게 걸쳐가지고 왜 하필 그때 그런 생각들이 나왔을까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예전 종교와 다르게 종교가 윤리성을 갖게 된다 그래요. 자, 부처님 말씀이 뭐예요? 뭐 사랑하고 뭐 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다 그런 거잖아요. 또 공자님 말씀도 다 그런 거고. 왜 사람들이 그때부터 그런 얘기를 하게 됐을까? 이제 그 얘기인데요. 결국은 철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철기라는 게 이제 BC 한 1000년에서 2000년 사이에 도입됐다 그러는데, 실제로는 이제 요 축의 시대 때 철기도 이제 1차 철기 혁명이 있고 2차 철기 혁명이 있는데, 1차 철기 혁명은 그냥 철이 부드러우니까 이거를 잘 녹여서 이제 만든 다음에 강한 철을 만들려면 열심히 두드렸어요. 그런 거 보시죠. 대장장이가 막 두드리는 거. 근데 그 이후에 이제 BC 한 500년, 600년이 되면서 거기다 주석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캐스팅이라고 그러죠. 주조. 틀을 만들어가지고 모래나 진흙으로 거기다 이렇게 철물을, 그 주석이 들어간 철물을 부으면 따로 열심히 안 두드려도 살짝만 두드려서 이제 저 날카롭게만 만들면 강한 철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대장장이가 철이 있어도 막 한참 했는데 이게 철기라는 게 그 저 귀족들이나 무사들이 쓰는 무기 정도만 간신히 했는데, 그 무기도 이제 일반 병사들은 못 쓰고 장교들이나 쓰는 무기였는데, 주조공법이 나오면서 그러니까 붓기만 하면 단단해지고 날카로운 놈이 나오니까 끝에만 다듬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농기구가 나오는 거죠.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산업혁명도 우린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 얘기하지만 제가 지난번 주식 강의할 때 1차 산업혁명 말씀드렸고 2차 산업혁명 말씀드렸잖아요. 미국에서 대공황 전에 발생했던 2차 산업혁명은 포드가 자동차 공장을 만들어서 컨베이어 벨트에다가 자동차를 대량 생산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때 자동차 값을 5분의 1로 떨어뜨렸대잖아요. 그러니까 철기 그때부터 막 풍요로워진 거죠. 누구나 자동차를 타듯이. 뭐 누구나는 아니었지만 돈 좀 있는, 지금은 뭐 대부분의 사람이 타죠, 발전해서. 근데 철기도 그 당시에 이제 누구나 철기를 하나씩 갖는 거예요. 이게 인류의 농업 생산력과 전쟁 역사에서 이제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되면서 시대가 이제 전쟁의 시대로 접어들고 원거리 무역의 시대로 접어드는 거죠. 여러분 저 한참 됐는데 한 10년 전에 틀어줬던 그 트로이라는 그 그리스에서 배 타고 저기 저 터키 트로이 지역까지 전쟁하러 가잖아요. 예. 그런 게 이제 철기가 막 도입되니까 그게 가능한 거지. 철기 없이 그런 게 가능했겠습니까? 배도 막 철판으로 두드려 가지고 이렇게 이어 만들고 하니까 원거리 항해도 가능하고, 그래서 이 철기가 엄청난 영향을 끼쳤고, 이때는 또 지중해 연안에는 수많은 소왕국들과 도시국가가 존재하고 이러다 보니까 싸움을 하도 하니까 이제 대규모 임금 노동자가 처음 출현하는데 이 사람들 이제 용병이라고 그러죠. 이 용병을 데리고 전쟁을 하려다 보니까 그전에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점토판에 서로 쓰고 약속을 지키면 됐는데, 지금은 이제 배 타고 멀리 가서 전쟁을 하고 해야 되니까 이 용병을 쓰려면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야 나중에 이렇게 해줄게, 나중에 우리끼리 약속이잖아, 이걸로 안 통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화를 제조하기 시작하는데 사람을 믿게 해야 되니까 거기다가 귀금속이 그래도 가치가 있으니까 금은을 섞어서 이제 만드는 거죠. 그리고서 특히 알렉산더 대왕 같은 경우에는 정복 후에 그 주화를 세금으로 받아들이겠다고 약속을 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대문 시장의 상인들과 똑같이 변하는 거죠. 물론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질 수도 있지만 뭐 판단을 하는 거겠죠. 야, 내가 저거 알렉산더 대왕이 저 병사들한테 지불한 그 합금 주화죠. 그걸 가지고 내가 물건을 공급해주면 그걸 가지고 다른 걸 또 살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걔가 알렉산더가 이기면 궁극적으로 세금을 받아줄 테니까. 그렇게 자기가 장사를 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매일 은 500kg 정도의 어마어마한 양의 주화를 주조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알렉산더의 전쟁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죠, 당시에. 그리고 요런 증거가 왜 우리 저 한니발의 카르타고 알죠? 저 코끼리 타고 로마까지 쳐들어간 그 카르타고에서 나온 주화에는 거기 주화에 주둔지 사람들을 위하여 이런 글도 새겨져 있대요. 예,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세금 받아들이겠다는 얘기죠, 그 주둔지에서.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군대가 시장을 형성하고 원거리 교역을 발달했고, 또 거꾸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쟁 하다 보니까 전쟁 포로를 통한 노예가 대량으로 생겨서 이 노예들이 이제 귀금속 채굴에 동원이 되면서, 요건 제가 지명까지 저 위치까지 확인을 못했는데 뭐 여기 어디겠죠? 여기 이쪽 지역의 광산에는 이 노예들이 10,000명에서 한 2만 명가량 동원돼 가지고 은을 캐고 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 학자들이 군사, 주화, 노예가 이게 삼위일체가 된 복합체다, 이런 용어까지 붙이고 있습니다. 그게 여기에요. 예. 그리고 요런 주화들이 만들어진 거죠. 보시면 요게 최초의 주화라고 일컬어지는 그 여기 트로이는 여기고 밀레투스라는 지역의 요 리디아 지역인데 요 주화가 요렇게 생겼다 그래요. 예, 저기에 요건 이제 로마 주화고, 요 그리스 주화고 요 밑에는 로마 주화고, 이게 네로 황제 주화라 그래요. 예. 다시 돌아가면 이제 로마가 이제 이어받죠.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이때도 전쟁을 열심히 하죠. 그래가지고 로마도 이제 저 식민지들을 정복하죠. 갈리아는 프랑스 쪽이고 히스파니아는 스페인, 그 다음에 아시아는 여기 터키 쪽, 이쪽에 식민지를 정복하고서 로마의 주화로 세금을 납부하게 해요. 그러면 이 식민지들은 로마가 이제 여기 도시가 커지니까 여기로 이제 식량을 수출하고 각종 물자를 수출하게 되면 주화를 받고 그걸로 세금을 내는 이제 이 메커니즘이 형성이 되는 거죠. 시장이, 주화의 시장이. 그 다음에 로마는 또 뭐 우리가 도로나 뭐 수도, 뭐 운하, 항만 뭐 이런 거 건설로 유명하죠. 이럴 때 또 주화를 많이 발행해서 썼다 그래요. 그래서 기원 후 132년에서 135년에는 주화의 총 규모가 조세 수입의 한 5배 이상 됐다 그래요. 요즘 학자들이 추정하기에. 그러니까 그만큼 화폐를 많이 발행한 거고, 이 머니라고 그러죠, 영어로. 머니의 어원은 그 주노, 그리스 신화의 이제 헤라죠. 저 누구죠? 주피터.
그 제우스의 부인 헤라, 예, 헤라의 신전이 이제 모네타인데 이름이 이게 이제 여성이 이제 풍요의 상징이잖아요. 재산과 재물. 거기서 돈을 주조했다 그래요. 모네타 신전에서. 그래서 모네타 신전에서 주화를 만들었기 때문에 머니라는 어원이 나왔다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요때 이제 모든 게 이렇게 이제 이 물질 문명이 이제 발달하기 시작하니까 이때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사상들이 출현하고 지식이 대중화돼서 당시 그리스 시민이나 심지어는 그 용병으로 쓴 로마가 게르만 장교들도 다 글을 읽을 줄 알았다 그래요. 그 정도로 이제 문명이 발달한 거죠. 그러면서 이 이방인들과의 거래가 많아지니까 군인들하고 거래가 많아지고 다시 안 볼 사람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속적인 관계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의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이기적 동기가 보편화됐다. 그래서 우리가 합리적이란 말을 영어로 rational이라고 그러죠. Rational이라고 그러는데 ratio는 영어로 비율이죠. 비율. 합리적인 건 뭐냐면 비율을 잘 지키는 게 합리적인 거죠. <laughs> 계산 잘하는 거죠. 요즘은 합리적이라 그러면 되게 좋은 말처럼 들리는데 예전 이런 고대 사회나 농촌 문화에서는 합리적이라 그러면 저거 되게 비율이나 따지는 별로 안 좋은 용어로 들릴 수도 있어요. 그 예전 시골 가면은 저도 이렇게 어릴 때 외갓집이나 시골 가면은 서울서 내려가면은 저 서울서 온 저 깍쟁이라 그러고 <laughs> 따진다고. 서울에서는 뭐든지 돈 주고 사야 되니까 따지잖아요. 이거 얼마짜리 얼마짜리 나 손해본 거 같고. 시골 애들은 돈하고 멀리 사니까 그냥 몸으로 때우는 애들이잖아요. 걔들은 아까 그 중국 세금 말씀드렸듯이 걔들은 안 따지잖아요, 별로. 그러면 그 ratio를 안 따지니까 걔들은 unrational한가? Irrational? 하여튼 뭐 비합리적이다는데 이게 뭐 꼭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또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 여불위라는 사람은 이제 뭐 시간이 좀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진나라 진시황의 실제 아버지다 뭐 이렇게 얘기되는 사람이잖아요. 여불위 얘기 들어보셨죠? 이 사람이 대상인이 그때 이미 출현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자기 아버지한테 물었대요. 밭을 투자하면은 수익이 얼마나 됩니까? 했더니 10배다. 그럼 진주나 옷 같은 거 귀금속에 투자하면은 얼마나 됩니까? 그건 100배다. 그럼 내가 통치자를 하나 만들면은 부를 얼마나 수익이 나올까요? 그랬더니 그건 계산이 불가하다. 그래서 이제 그 진시황을 낳게 되는 그 아버지가 그 정나라인가 어디 조나라의 그 볼모로 잡혀왔을 때 그 사람한테 집중 투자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자기가 진나라의 이제 그 재상이 됐잖아요. 그래서 뭐 한 나라를 좌지우지했다는 얘기도, 이도 보면 이제 배수 얘기가 나오는 거죠. ratio, 비율, 10배, 100배 이런 얘기가 막 나오죠. 그 다음에 그리스에서 요건 조금 생뚱맞긴 들릴 수도 있는데 생뚱맞게 그 그리스에서 그 밀레투스 아까 보여드린 여기서 철학이 나왔는데 최초로 탈레스 들어보셨죠? 만물의 근원은 물이다. 뭐 이름도 어려워요. 아낙시메네스 이 사람 만물의 근원은 공기다. 또 이게 사원소론 있죠. 엠페도클레스라는 사람은 물, 불, 흙, 공기 네 가지로 세상은 이루어졌다. 이런 이거 물질주의의 최초 발현인데 이런 물질주의가 나온 데가 다 여기래요. 여기 밀레투스. 여기가 이제 이런 화폐 만들고 한 데예요. 세상이 물질 위주로 다 돌아가니까 이게 철학자들한테까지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얘만 있으면 세상에 안 되는 게 없는 시대로 바뀐 거예요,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예. 그래서 요 축의 시대에는 이제 이런 주화들이 쓰이면서 하여튼 세상이 뭐 우리가 이제 트로이 전쟁에서 봤던 막 그런 전쟁의 시대가 된 거죠. 그때 이제 보편적, 아, 여기다 썼구나. 보편적 이상을 추구하는 사상이 등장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칼 야스퍼스가 한 얘기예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 존재에 대한 위대한 질문에 합리적이라는 게 또는 안 됐다. 원칙을 적용하기 시작했다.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철학자들이 나온 거죠. 그래서 축의 시대 이전에는 이런 자비심이란 개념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개념이라는 건 항상 상대적이잖아요. 예전에 그냥 지낼만 한 거죠. 근데 왜냐하면 자비심이라는 개념이 나왔다는 얘기는 세상이 되게 각박하고 자비심이 없었단 얘기죠. 그러니까 자비심 얘기를 자꾸 부처님도 한 거고, 공자도 뭐 인이란 얘기를 하는 거고, 예수도 뭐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렇지 않은 시대에는 당연한 거잖아요, 그냥. 그래서 조금 저 하지만 트로이 그 영화 보셨죠? 아킬레우스가 삐져가지고 그 전쟁에 한참 안 나가잖아요. 그게 왜냐하면 전리품으로 그 여자를 안 준 거예요. 그 왕 있잖아요, 왜? 근데 그 아킬레우스가 그 포로로 잡은 그 여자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근데 그 가족을 지가 다 죽였어요. 아버지니 뭐니 형제들을 그 여자로 포로로 잡은 여자에. 그래놓고 그 여자를 사랑해요.
그 뭐냐면 윤리 개념이 없단 얘기예요, 그 시대에. 예, 요즘 생각하면 저 정신 나간 놈이지. 그리고 필생의 원수지, 걔 여자 입장에서는. 근데 이게 트로이 전쟁이 뭐 BC 한 10세기쯤 되려나요? 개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 읽어보셨잖아요. 그 윤리 개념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맨날 뭐 그 근친상간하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그게 다. 그 제우스는 맨날 바람 피우고, 예, 뭐 형제들 뭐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런 시대가 이제 개념 없던 시대에서 이제 개념 있는 시대를 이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죠. 세상에 하도 저기 하니까. 그래서 이제 축의 시대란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제국 확장이 이 군사 주화 노예 복합체를 통한 열심히 이제 확장하던 게 이제 한계에 봉착하면서 모든 것이 이제 멈추는 거예요. 더 이상 정복할 데가 별로 없네. 군대도 필요가 없어요. 이러니까 주화 공급도 안 되고 이게 다 죽는 거죠, 이게. 그래서 313년에 오히려 로마 황제도 기독교를 인정하고 또 중국에서는 한무제라는 사람이 다 천하를 통일하고 나니까 유교를 채택하고 또 저는 이쪽은 잘 몰랐는데 인도에서도 아소카 대왕이라는 분이 이때 불교에 귀의했다 그래요. 이것도 다 비슷한 시대 아니에요? 한 100년, 150년 차이네요, 보니까. 그래서 유럽, 중국, 인도에서 다 또 요때 언제 그렇게 싸웠냐는 듯이 또 이런 사상 무시하다가 또 다 이쪽으로 귀의하는 거죠. 그래서 축의 시대에 대해서는 이제 평가를 하기를 조금 비판적인 사람들은 야, 육체적 도피가 불가능한 농민들에 대해서 아, 이거 정신적으로 도피처를 제공한 거에 불과해, 뭐 이런 폄하도 있지만 그렇게만 보기에는 현세 세계에도 지금 분명히 이 사상이 존재하고 있고 지금 이 이상의 사상이 없죠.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다 지금 부처님 말씀을 다시 한번 현대에 맞게 재해석하면서 모여가지고 이렇게 또 예불을 드리고 이런 걸 할 거고, 또 교회도 마찬가지고, 뭐 어떤 철학적인 뭐 그리스 철학이든 또 중국의 유가 철학이든 오늘날까지도 엄연히 살아있잖아요. 또 교회도 있고 성당도 있고 사원도 있고, 더 이때 만들어진 거 보다 더 추가된 사상이 지금 있나요? 없죠. 예, 이때 나올 수 있는 건 다 나왔어요. 예, 그리고 이제 더 많이 나왔지만 그 중에 이제 정말 보편적인 게 살아남아 있는 거죠, 아직도. 그래서 현대 세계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물질주의 시장도 존재하고요. 엄청나게 경쟁하는, 치열하게. 또 한편으로는 또 교회나 사원같이 또 정신적인 이상을 추구하는 또 우리 이런 세계 두 가지가 지금 병존하고 있는 거죠, 현재도. 그래서 피곤하니까 이쪽 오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피곤해서 <laughs> 이쪽은. 그리고 또 제가 이 책에 보니까 그리고 승가라고 하는 거, 요거 이게 절을 얘기하는 거죠. 예, 상가. 예, 이 산스크리트어로. 요게 당시 요때 인도 북부에 있던 민주공화정 도시국가들의 어떤 유토피아적인 공동체를 일컫는 말이라 그러네요. 저도 하나 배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아시는 말일 것 같은데, 예, 이런 유토피아에 대한 이상도 다 이때 나온 거죠. 예. 부처님이 이걸 굉장히 칭찬하셨다면서요. 예, 책 읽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요런 이상적인 국가들이 그때 부처님 시대에 나왔대요. 예.